따라가 따라가.
얘는 카운터구나. 같은 팀이 아니라.
저 오른쪽 오른쪽. 기다려 대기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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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붙여줄게. 찍어 눌러줄게. 찍어 눌러줄게.
한 발, 두 발.
어 어? 셀.
찍어 눌러줄게.
자, 잡은 것 같은데 내가 계속?
한명 좋아 잡았다.
하나 죽었다, 하나 죽었다.
네, 하나 잡았어.
쏴!
헤드, 헤드 한 발, 기수 헤드.
아이.
내린다.
아이 내린다, 내린다.
우리도 내린다. 우리도 내린다. 여기서.
얘네 안 내렸는데?
공중전에 공중전에.
쟤, 쟤 집 앞에 있어요, 집 앞에.
쏴, 쏴, 로켓, 로켓, 로켓 쏴 지금. 준비, 준비.
피 빠는 중, 피 빠는 중.
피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예. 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
떨어져요, 얘네.
한 번 더.
아 뭐야, 살았다.
아직 살아있어.
한 번 더, 한 번 더.
아유.
됐어 이제. 됐어 됐어 됐어.
아, 배터리 박아?
돌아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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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
어떻게? 어, 얘네 터져, 얘네 터져.
루팅하고 가자. 앞에 네이키드 앞에 네이키드 네이키드.
어? 잡았고.
얜 죽었고. 뭐야?
잡았고. All dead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미니한테 터졌어.
잡았고, 헬기.
헬기는 살았어요, 살았어.
먹어봐요.
쟤 살...
톰슨 먹었고 바닥에.
오케이. 한 마리 잡았어요.
시체 그
시체 빨게요.
따라가서.
시체 어디 있니?
예.
시체는 안 보여요. 어, 앞에, 앞에.
좀 먹어.
죽을 뻔했다.
뒤에 것도 빨고 올게요.
힐 먼저 하시고.
예.
네.
저희 따라가서 죽였어요.
죽였어?
예. 아니야, 그, 그게 거의 박을 뻔해가지고 바로 내렸는데 한 명도 내리더라고요. 잡았음.
이백삼십 도 돌에 있는 거 저거 톰슨 소리 우리 거 아니에요? 저 집에 온라인이야?
네네.
오케이, 오케이.
로프키 팩 썼고 하나 빵복.
정방님 오시면 시동 걸게요.
쟤 다 고.